얼마 전에 한국의 한 포털 사이트에서요, 이 무운이라는 단어의 검색 숫자가 갑자기 치솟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무운이 뭘 뜻하는지 알고 싶어서 검색을 했던 것인데요. 기사를 읽어보니까 한국의 한 정당 대표가 대선 출마를 한 다른 야당의 대표에게 무운을 빈다라고 인사를 했는데, 이 이야기를 전해 들은 방송사 기자 중에 한 명이 이 말의 뜻을 운이 없기를 빈다는 의미로 잘못 해석하는 바람에 한바탕 난리가 난 겁니다. 여러분, 무운을 빈다라고 할 때 무운은 뭘 뜻하는 거죠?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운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이 무운의 뜻을 잘 몰랐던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는 바람에 갑자기 검색량이 늘어난 겁니다. 여러분, 한글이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매우 창조적이고 효율적인 언어임에도 표준 국어 대사전에 등록된 명사 중에 약 80%가 한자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죠. 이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말 중에 한자어가 많다 보니까 단어의 본 의미를 잘 이해 못하는 젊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맥락에서 여쭤볼게요. 그럼 억울하다는 말은 순수 우리말일까요? 아니면 한자어일까요? 이것도 한자어입니다. 누를 억자에 답답할 울자가 합쳐진 단어인데요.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아무 잘못 없이 꾸중을 듣거나 벌을 받거나 하여 분하고 답답한 심정을 의미하는 게 바로 억울하다라는 단어의 뜻이랍니다. 여러분, 살면서 억울한 일 많이 계셨습니까? 별로 억울한 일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한자적으로 억울하다는 것은 당한 일로 인해 답답한 내 마음을 내가 누르는 거예요. 왜 답답해요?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닌데 속수무책으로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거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69편의 기도를 제가 나름대로 분석하자면 바로 억울한 일을 당한 자의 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인 1절부터 12절이요. 이 기도자의 억울한 사정을 기도로 하나님께 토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볼 때 시편에서 가장 억울한 기도자가 본문의 기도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시편 기자가 황당한 상황 가운데, 억울함 가운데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같이 본문 4절 말씀을 읽죠. 시작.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방금 읽은 4절의 고백처럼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억울할 때는 또 언제인지 아세요? 나만 억울하면 되는데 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까지 이 피해가 갈 때입니다. 나만 억울하면 되는데 나의 억울함으로 인해 다른 나의 가까운 사람들까지 피해를 받게 될 때 정말 당황스럽죠. 그것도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면 더하죠. 같이 본문 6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나만 억울하면 되는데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까지 피해가 가게 됐다라는 거죠. 제가 왜 시편 69편의 기도자를 시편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세요? 심지어 10절을 보면 내가 답답한 마음에 금식하면서 우니까 사람들이 억울하게도 그것을 보면서도 나를 뭐 한답니까? 욕한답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살면서 억울한 일 당하신 적 있으시죠? 사람들이 나를 오해해서 미워하고 심지어 내가 하지도 않은 말과 행동을 사실인 줄 알고 자기들끼리 쑥덕거리면서 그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 말입니다. 뭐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그나마 좀 덜 억울한데 가까운 가족이, 함께 신앙생활한 친구들이 오해를 해서 나를 비난하고 공격하면 정말 억울하죠. 그 당한 일로 마음이 답답한 겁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요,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는데요, 특히 가족들에게, 그리고 오래 함께 신앙생활한 공동체 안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면요, 그 상처가 정말 깊게 가더라고요. 오래 가더라고요. 믿었던 만큼 더 억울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본문의 기도자인 겁니다. 그래서 기도자는 지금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12절까지 묘사한 다음에 이제 13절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이 억울함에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자, 우리 삶에 이런 억울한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이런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우리는 신앙 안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가정이나 교회, 일터나 관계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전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근데 과거에 억울한 일을 당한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앞으로 미래에 억울한 상황에 처하게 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오늘 시편 69편의 기도자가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통해 우리가 억울한 상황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억울한 상황 속에 있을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억울함에 잠기지 말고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자, 같이 본문 13절, 이 억울함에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본격적으로 기도를 시작하는 첫 기도문인 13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사실 히브리어 성경으로는 본문 13절이 접속사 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됩니다. 접속사 보는요, 그리고라고 번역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라고 번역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문맥상 13절의 시작 단어를 but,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개역개정은 그 의미를 좀 잘 살리지 않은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13절의 이 기도문을 히브리어 어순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나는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반기시는 때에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실 것을. 자, 앞에 말씀처럼 사람들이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고 내가 금식한다고 욕하고 가족들이 나를 지금 비난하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이 억울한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겁니다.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내가 바라봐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이 어떤 때를 기다리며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기도한답니까? 나를 하나님이 반기시는 때를 기다리며 기도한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때란 어떤 때를 의미하는 걸까요? 여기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가 라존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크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하나는 favor, 또 다른 하나는 acceptance. 그러니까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이 favor, 곧 은총을 베푸실 때, 아니면 acceptance, 받으실 만한 때를 기다리며 내가 기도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개역개정은요, 이 두 의미를 합쳐서 반기시는 때라고 <laughs> 나름대로 번역을 한 겁니다. 참으로 흔치 않은 번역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결국 지금 기도자는요, 하나님의 때에 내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을 믿고 그러나 나는 기도한다는 겁니다. 주님 보시기에 충분하다 싶을 만큼 시련의 밤이 지나면 결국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때가 온다는 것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진실하게 신뢰하면 이제 반기실 만할 때, 내 기도를 반기실 만할 때 은총을 베푸셔서 나를 받아주시고 내 기도를 받아주셔서 나를 이 억울함에서 풀어주실 것을 나는 기다리며 기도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시편 기자는요, 억울한 가운데 주님의 시간인 카이로스를 기다리며 그러나 나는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냥 물리적으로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억울하고 답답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때와 그 방법까지 맡겨드리며 억울하지만 그러나 나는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나를 반기시는 때, 곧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은총을 베푸시는 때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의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빨리 이 상황이 역전되고 호전되기를, 나의 억울함이 풀리기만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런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숙성되고 농축되기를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기도가 쌓임으로 오히려 우리가 억울한 상황 가운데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붙잡게 하신다라는 거죠. 지금 시편 69편의 기도자가 그 비밀을 깨달은 것 같아요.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자포자기가 아니라 그럴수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세지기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반갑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그 때가 올 것이다. 나는 그 때를 기다리며 억울하지만 계속 기도할 것이다 라고 고백한다라는 거죠.
억울한 나를 우리 주님이 반기시는 때가 올 것을 알기에 그 때를 기다리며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억울한 가운데 기도자의 믿음이 오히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더욱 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목회를 하다가 종종 억울한 때가 생깁니다. <laughs> 그런데요, 이상해요. 제가 그 억울함을 직접 풀려고 나서면요, 많은 경우에는 억울함이 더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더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요, 억울할 때 만남을 절제하고 입을 닫고 오히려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면요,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가 그 마음을 쏟아부으면요, 그러면 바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 믿음이 굳세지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에게 기대했던 마음을 다 내려놓고 오히려 하나님만을 붙잡게 되니까요. 그러면서 서서히 제 안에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듭니다. 주님이 풀어주시겠지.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겠지. 그러면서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평안해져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바로 주님이 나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나의 기도를 받아주시는 때를 기다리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부디 억울함 가운데 사람을 향한 해명의 입술을 절제하시고, 그러나 나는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주님이 나의 기도를 반기실 때를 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시편 69편의 기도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억울함에 마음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변치 않는 성품을 바라봐야 합니다. 자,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한 자의 기도에서 발견하게 되는 또 한 가지 특징은요, 그가 계속되는 눈앞의 억울한 현실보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고 기대하며 기도한다는 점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앞선 1절에서 12절의 기도에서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계속해서 이 단락에서 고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까 읽은 13절에서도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기도했죠. 그러니까 주의 인자하심, 곧 나를 구원하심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은 여전히 나를 답답하게 하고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를 손가락질하며 오해하고 있지만, 내가 억울하지만 그럴 때 그 억울한 상황에 집중하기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16절에서 또 어떻게 그가 기도합니까? 같이 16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무엇에 의지합니까? 주의 많은 인자하심과 주의 많은 긍휼을 의지합니다. 이 인자하심과 긍휼히 여기심에 따라 억울한 나에게 제발 응답해 달랍니다. 나를 이 억울함에서 구원해 달라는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좋아하는 시편 23편에서도 보면요, 다윗의 인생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었음에도, 원수의 목전에 서게 되는 상황이 있었음에도 그가 한 가지 확고하게 붙잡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6절에 보시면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자신의 삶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은요, 나를 향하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확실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분의 나를 향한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나를 뭐한대요? Chasing, 나를 뒤쫓아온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당신을 붙잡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인자하심과 긍휼히 여기심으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성품을 경험한 다윗은 이를 믿고 평생을 살아온 겁니다. 이 하나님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평생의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반드시 나를 뒤쫓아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인 거죠. 밑바닥을 치는 기도의 시간을 가진 후에 나를 둘러싼 그 거대한 오해의 파도, 억울함의 물결 가운데 이보다 더 크고 확실한 주님의 인자하심을, 더 깊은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나를 계속해서 오해하는 사람들 보면 속이 터져 죽겠어요. 억울하고 답답해요. 근데 그때마다 나를 오해하고 있는 그 현상에 집중하기보다 주님의 나를 향하신 인자하심과 선하신 그 성품에 내가 집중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내가 어떤 곤경과 오해에 처해 있더라도 내가 얼마나 힘든가, 억울한가 보다 주님이 얼마나 선하신가, 주님이 얼마나 나에게 사랑이 많으신가에 포커스를 두셔야 합니다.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억울한 때일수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시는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함에 마음 흔들리지 말고 그런 때일수록 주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억울함을 뛰어넘어 그럼에도 나를 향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기억하게 될 때 우리가 그 답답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나의 주님이시야. 주님이시야. 그러니까 사람으로부터 받는 억울함을 통한 이 스트레스를 나를 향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바라봄으로 오버컴해야 된다는 거죠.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주님의 변치 않는 성품을 신뢰함으로 우리는 억울함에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바라보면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억울한 상황보다 주님의 성품을 주목합시다. 한번 이렇게 고백할까요? 시작. 억울한 상황보다 주님의 성품을 주목합시다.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고백할까요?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당신을 따를 겁니다. 시작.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당신을 따를 겁니다. 지금 이렇게 시편 기자가 억울한 가운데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기도하며 대처해야 합니까? 나의 억울함을 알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나의 억울함을 모르고 계신 게 아니라 나의 억울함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이 억울한 지금 상황을 지나가고 있는데 나의 이 억울함을 주님이 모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시편 69편의 기도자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히브리어 성경에는요, 나의 비방과 나의 수치, 나의 능욕이라고 매 단어마다 소유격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개역 개정은 이를 그냥 줄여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이라고 번역했어요. 한마디로 지금 시편의 기도자는요, my, 곧 나의 비방, 나의 수치, 나의 능욕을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주님이 속속들이 살펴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개역개정은 그냥 주께서 이를 아신다라고 번역했지만 히브리어로는 사실 예측되시죠? 당신이 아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원어가 2인칭으로 기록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기도자의 억울함과 답답함을 잘 알고 계시는 친밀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에 반대로 주변의 사람들은 그의 억울함과 답답함을 불쌍히 여겨줍니까? 아닙니다. 헤아려 주지 않습니다. 같이 그 다음 절인 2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주님은 억울한 나의 마음을 다 헤아리고 계신데 행여나 인간적인 마음에 내 주변에 좀 나를 이해해주고 불쌍히 여겨줄 사람 있나 하고 둘러보는데 이때 없대요. 아무도 나를 불쌍히 여겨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곧 당신은 내가 받는 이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는데 사람들 중에는 억울한 나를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는 자가 눈 씻고 찾아봐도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기도자가 사람들에게서 이해와 도움을, 위로와 공감을 얻으려고 했는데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근데 당신은 아시죠? 나의 이 억울함과 답답함을 이라고 토로하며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21절에서 오히려 나를 불쌍히 여기고 이해해 줄 줄 알았던 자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식초를 마시게 했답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요, 나를 불쌍히 여겨줄 줄 알았던 자들이 배가 고파서 좀 먹을 걸 달라고 하니까 음식에 독을 타서 주고, 목말라 마실 것을 달라고 하니까 물에다가 식초 타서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마음이 힘들고 억울하고 괴로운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모욕과 수치 그리고 창피를 다 알고 계십니다. 내 마음이 얼마나 억울하고 내가 지금 얼마나 답답하고 두려운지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또 나에게 불쌍히 여겨줄 가족도 없고 위로해줄 친구들도 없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기도자는 이런 가운데 당신만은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갑자기 십자가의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상에서 얼마나 억울하셨습니까? 자신과 3년여를 함께 보낸 제자들이 거의 다 자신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아예 은 30에 자신을 팔았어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자신을 향해 이스라엘의 평화의 왕이 오셨다고 환호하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돌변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자신을 보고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정말 억울하죠. 정말 답답하죠.
그런데 이렇게 억울하신 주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큰 은혜와 그 넓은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셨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우리의 억울함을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억울함 가운데 있는 우리로 하여금 그럼에도 나를 향한 주님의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 사랑과 은혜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예요? 십자가상의 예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흥미로운 것이요, 이 시편 69편 21절에서 기도자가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고 목마를 때 식초를 마시겠다고 고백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마태복음 27장 34절을 보면 십자가에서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해 고통당하시던 예수님에게 로마 병사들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어서 마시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69편 21절 말씀이 마태복음 27장 34절에서 동일하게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목마르셨던 예수님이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고는 더 이상 마시지 않았다라고 기록해요. 그만큼 그게 괴롭고 힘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 괴로운 상태에 있던 목마른 예수님을 이 조롱하고자 로마 병사들이 쓸개탄 포도주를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억울함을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가 억울할 때 바라봐야 될 게 사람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만큼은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수치와 모욕과 상처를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으로부터 참된 위로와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예수님이 우리의 억울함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까? 억울함에 잠기지 말고 나를 반갑게 맞이해 주실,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억울함에 마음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변치 않는 성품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나의 억울함을 속속들이 알고 계신 주님을 믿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 억울함의 시간을 오히려 내 믿음의 연단의 시간으로 받아들이며 오히려 성숙한 신앙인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